우리 지금 오늘 마지막 주로 최고의 주님에 대한 신약 성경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화해, 용서와 화해. 그래서 오늘 제목이 용서, 화해. 빌레몬서 일 장입니다. 자, 목적입니다. 바울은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다시 받아달라고 간청하는 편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나도 용서하고 나도 화해하면서 어, 살아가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행동은 용서와 화해입니다. 자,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시는데 눈 막 뜨고 굳이 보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백정이 있었습니다. 박아무개입니다. 이름이 박아무개입니다. 당시에 천민계층이 일곱 천민계층이 있었는데 광대, 무당, 기생, 갓바치. 갓바치가 뭔지 아는 사람? 예, 나중에 찾아보면 됩니다. 가죽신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포졸, 어, 포졸도 천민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백정, 제일 마지막에 일곱 개의 천민 계층 중에서도 가장 낮은 계층. 뭐 비슷비슷하지요. 백정이, 백정이 뭐예요? 예, 예, 소, 소 잡는 사람이죠. 소 잡는 사람. 망건이나 상투, 갓을 쓸 수 없습니다. 족보도 없습니다. 이름도 없습니다. 또 이름이 있다 할지라도 예, 뭐 이상하고 재미있는 이름들이지요. 그래서 고상한 글자를 넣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상한 글자란 세 가지 예를 들면은 인, 어질 인자, 의, 옳을 의자, 바를 예자, 뭐 인, 의, 애, 예 이런 글자를 넣을 수 없습니다. 그의 아들의 이름은 봉줄입니다. 그래서 박아무개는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예수교 학당이라는 곳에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공부를 시키려고요.
오직 여기서만 받아줍니다. 이 아이는 예수교 학당에 갔는데 아주 명석하고 성실해서 공부를 잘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결, 결석을 했습니다. 왜 결석했는가 알아보니까 아버지가 돌림병으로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은 제중원, 아마 배웠을 거예요, 국사 시간에. 원장인 에비슨을 데리고 그 관작골 박아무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를 치료해주고 그를 살려냅니다. 이 에비슨은 고종 황제의 의사입니다. 그런데 천한 자기를 찾아와서 치료해 준 것에 감동해서 백정 박아무개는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백정 출신으로 최초로 세례를 받고, 뭐 이런 거는 뭐 <laughs> 백정 출신으로 최초로 한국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서울에 있는 성동교회에서 섬기는 중에 천구백구십일 년에 첫 번째 장로가, 초대 장로가 되어집니다. 대단하지요. 물론 이 박아무개도 대단하지만은 그 당시 한국 교회 이 의식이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조덕삼, 이자익 역시 마찬가지. 조덕삼 장로님이 자기가 당선에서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은 참 훌륭하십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한국교회가 참 의식이 있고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아무개에게 선교사님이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박성춘. 그래서 구한말 당시에 독립협회 만민공동회입니다. 공동회 조직해서 민중투쟁을 하는데 이 육십육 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박성춘 장로님이 개막 연설을 했고 이 연설을 기초로 헌의 육십육 조가 채택이 되어집니다. 역사적으로 큰 일을 하지요. 그리고 아들 봉준이는 세브란스 의학전문대학교, 지금 현대로 말하면 연대입니다. 제일 회 졸업하고 한국인 최초로 외과의사, 화학선생이 되어지고 조교수로 봉직하다가 일제강점기에는 북간도로 건너가서 병원과 학교를 세우고 민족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 좀 늦었지만은 정부는 이들을 건국포장으로 추서했습니다.
한국 교회사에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 오네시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오네시모는 노예입니다. 자, 지지난주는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지난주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불신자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용서와 화해입니다. 가정이 되었든지 교회가 되었든지 직장이 되었든지 간에 불신자와의 관계가 되었든지 간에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용서는 누구를 위해서 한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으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화병나고 일찍 갑니다. 예, 어디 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갑니다. 그래서 용서하고 마음을 평안하게 가져야지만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는 거지, 기쁨도 감사도 없고 늘 불평하고 보면은 죽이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신앙생활 할 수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주제는 그리스도를 통한 용서와 화해인데 대지가 세 개 있습니다. 세 대지는 간단하게 할 겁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신실함은 다른 사람을 격려합니다. 하나님의 화해는 사람들의 화해로 이어집니다. 화해에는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빌레몬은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골로새 교회가 시작되어집니다. 터키 서부에 위치한 작은 도시입니다. 로마 제국에 속한 도시지요. 거기서 한 범죄가 일어났는데 한 노예가 주인의 돈을 훔쳤는지 재정에 손실을 끼쳤는지 하여간 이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 그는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어디까지? 로마까지. 고대 사회에서 브루기아 출신의 노예는 노예 중에서도 믿을 수 없고 불성실하기로 소문났고 도망친 노예는 지중해를 건너 로마까지 흘러내려왔습니다. 로마 제국의 인구는 일억 이천만 명인데 그 중에 노예는 육천만 명, 즉 반이 노예였습니다. 도망친 노예는 강도나 도적의 무리에 합세해서 살아갔습니다. 만약에 오네시모가 이렇게 선택을 했더라면 그는 이런 일들을 할 수 없었겠죠. 오네시모와 바울의 만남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바울을 통하여서 오네시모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오네시모는 새로운 모습을 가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는 아마 그때 비로소 자신은 빌레몬 집의 노예였다라고, 그리고 그 빌레몬에게 재정적인 손실을 끼쳤다라고, 아니면 돈을 훔쳤다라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바울은 갇힌 중에서도 복음을 전하여서 오네시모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데, 이 오네시모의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옥중에서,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모임에서, 목사님들은 다 남자들만 모여 있잖아요. 모여 있는데 낳은 아들이라 이렇게 말했을 때 아들이라는데 우리는 초점을 다 갖추고 있어요. 근데 그날따라 일산에서 목사님 부부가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오셔, 한 시 반에 오셔가지고 설명을 쭉 듣고 같이 참여하시고 늦게까지 계시다가 갔는데, 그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사모님 하실 말씀이 계시면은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목사님들이 놓친 부분, 낳았다라는 이 부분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여자들은, 즉 엄마들은 자녀를 낳은 그 경험, 그 아픔, 그 기쁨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옥중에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리고 내 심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네시모가 자기는 노예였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도망쳤다라는 것입니다. 아들, 아들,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대답을 안 하네. 좀 보자. 오케이. 우리는 이 정도 돼도 화 안 냅니다. 지도 화 안 내는데 뭐 나도 화 안 내고 뭐 가는 거지 뭐. 왜 불렀냐고 옛날에는 예배 시간에 왜 불렀냐고 막 화내고 이랬는데 나도 화 안 내는데 뭐 지가 화낼 수 있나? 그지? 내가 좀 화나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건 잘못이니까 졸지 맙시다. 예, 오케이. 이거 졸면은 지금, 지금 벌 받는다고 지금 딱 지금 오 분 주무시고 지금 딱 가운데 서서 딱 주무시, 서가 계시는데, 자, 이처럼 바울의 심정이 어떠냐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도 역시 마음을 가다듬고 오네시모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만이 자신의 아들로서, 자신의 신복으로서 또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바울이, 바울의 옥중서신입니다. 에빌골몬. 바울은 자신을 지금 이 빌레몬서를 쓸 때, 바울의, 빌레몬에게 편지를 쓸 때에 자신을 어떻게 소개했냐라는 것입니다. 다른 서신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빌레몬은 과연 누굽니까? 조금 전에 설명도 좀 했죠. 오네시모가 바울의 편지를 들고 빌레, 빌레몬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오네시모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이 빌레몬이라면은 도망친 노예가 돌아왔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자, 바울은 이 빌레몬서에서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옥에 갇힌 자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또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거의 그의 서신에는 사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빌레몬서에서는 바울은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옥에 갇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빌레몬은 누구입니까? 골로새 교회에 자신의 가정을 내어주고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그럼 부유했고 노예를 많이 거느린 것 같습니다. 빌레몬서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압비아가 등장하고 아키포가 등장하는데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들이, 아내입니다. 아키포는 빌레몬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아키포를 병사로 표현합니다. 왜 병사로 표현했을까요? 우리가 골로새서 일 장 시작할 때에 세상의 헛된 속임수와 철학에 골로새 교회에는 많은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이단들을 물리치는데 누가 앞장섰다? 아마 빌레몬의 아들 아키포가 병사처럼, 군사처럼 싸우면서 앞장섰던 것 같습니다.
자, 오네시모가 주인에게 돌아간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일까요? 재정적 손실을 끼쳤습니다. 감히 노예가 도망을 갔습니다. 조선시대에 노예를 잡는 추노들이 있었지요. 잡아오면은 그 대가를 받고, 아마 당시에도 노예를 관리하고 또 노예를 잡아오고 신고하면은 또 보상도 주고 그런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자, 빌레몬은 주인입니다. 도망친 노예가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그런데 그의 손에는 편지가 있는데 바울의 편지입니다. 편지를 가지고 돌아온 오네시모. 그 편지를 바울은 빌레몬서 일 장을 읽게 되어집니다. 오네시모는 각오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설령 썼다 할지라도, 써줬다 할지라도 혹시 주인이 나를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그는 각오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자, 오네시모 어떻게 되었을까요? 빌레몬은 어떻게 했을까요? 분명히 오네시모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돌아온 그의 모습, 그리고 그의 손에 들려진 바울의 편지. 바울의 요청은 이와 같습니다. 오네시모는 종이 아니라 사랑하는 형제로 받아줘라. 그는 나의 심복이요 옥중에서 낳은 내 아들이다. 그리고 너에게 빚진 것이 있다라면은 내가 다 갚겠다. 그러면서 내가 다시 돌려보낸다. 그리고 그를 나에게 다시 돌려, 돌려보내라. 자, 이게 바울의 요청입니다. 자, 바울의 요청 중에서 여러분 가장 강력한 말은 무엇일까요? 심복일까요? 아들일까요? 돈을 갚겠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노예 값도 바울이 치르겠다는 것입니까? 일 장 한 장밖에 되지 않는 빌레몬서지만은 이 빌레몬서를 통하여서 바울의 가장 강력한 요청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답하지 않습니다. 소그룹에서 각자의 생각에 따라가시면 됩니다. 전승에 의하면은 오네시모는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저기 글자 한번 크게 한번 줄 수 있을까요? 눈 좋은 우리 윤혜찬, 눈 좋지? 읽어봐.
에,
예, 우리 어른들 하나도 안 보이죠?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감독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아시죠? 정말 삼 년 밤낮으로 가르쳤던 곳입니다. 그 에베소 교회를 맡아서 목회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변화된 오네시모 노예를 빌레몬은 용서해 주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요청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용서와 화해인데 또 다른 질문들을 던져봅니다. 용서는 뭡니까? 화해는 뭡니까? 용서는 어디까지 해야 되고 화해는 어디까지 해야 됩니까? 용서와 화해는 같은 문제입니까? 별개의 문제입니까? 용서를 받기는 좋아하지만은 용서하기는 어려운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용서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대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용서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까? 용서할 수 없었다라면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용서할 수 없었던 사람은 누굽니까? 용서할 수 없는 하나님은 왜입니까? 여러 가지 질문들을 제가 여러분에게 던집니다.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용서와 화해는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 이 용서는 화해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화목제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화목케 하기 위한 죽음이요 제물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오직 사랑과 은혜로 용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잘못으로 인해, 인해서 내가 입은 상처, 분노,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놓아주는 것을 의미한다. 나의 감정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의지적 결단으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하셨는데 우리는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배웠는데 과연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용서받는 것은 쉬운데 기쁜데 용서하는 것은 왜 그리 어렵습니까? 나에게 입힌 상처, 분노, 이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잘못했다고 말하지도 않는데, 잘못한지도 모르는데, 이러한 나의 감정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의지적 결단으로 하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화해는 용서를 통해서 깨어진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화, 화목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요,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는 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의 화해 봅니다. 성도는 하나님으로 더불어서 화해를 받은 자로서 사람들과 더불어서 화해를 이루어가야 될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용서를 넘어서 관계 회복, 즉 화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는 곳곳마다 평화가 이루어지고 화목이 이루어지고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피스메이커라고 말합니다. 자, 밑에 저, 저 작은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가 뭘까요? 용서는 한쪽에서도 가능하지만 화해는 서로 관계 회복을 전제로 합니다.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용서는 혼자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화목해 되어지는 일은 서로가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다른 사람을 격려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격려했지요. 용서하고 화해할 뿐만 아니라 그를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 아내 압비아를 격려하고 아킵보를 격려합니다. 격려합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감사한 이유를 말하면서 골로새 교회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에게 복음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지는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격려한 방법, 적이 있습니까? 격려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격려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격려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비방하는 사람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화해는 사람들과의 화해로 이어져야 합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울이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를 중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는 것입니까? 바울이 빌레몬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화해에는 용서, 긍휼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무엇을 하겠다고 했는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의 빚진 것이 있다면 내가 대신 갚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다시 돌려달라는 것입니다. 그는 내 심복이고 갇힌 중에서 낳은 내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십사 절에 다만 너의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않겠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많은 편지를, 편지의 내용들을 너에게 요청하지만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더, 더. 빌레몬은 오네시모에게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을 행했을까요? 그리고 더 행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소그룹에서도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빌레몬이 바울을 위하여서, 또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또 빌레몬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더 많은 것을 바울을 위해서, 오네시모를 위해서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바울과 오네시모의 만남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로마에 갇힌 바울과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와의 만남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자, 오늘 소그룹 하면서 장년부들은, 리더들은 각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면 생각나는 단어 하나만 말씀해 보세요. 그리고 리더들은 그걸 다 적으셔야 됩니다. 적으셔야 됩니다. 오늘 용지에 적지는 않습니다. 설교를 들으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 하나 주세요. 간단하게 적습니다. 느낀 점 간단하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단어 적었어요? 그러면 옆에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또 옆에 사람도 생각나는 단어, 단어, 단어 이야기하고, 이 일 번이 끝나고 나면은, 단어가 끝나고 나면은 리더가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 단어가 생각나셨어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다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넘어갑니다. 질문이 있으면은 일 번이 질문하면 이 번부터 다른 번호들이 십 번까지 그 질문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기 생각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끝나지 말고 또 할 말이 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오늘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리더들이 가르치는 리더가 아니에요. 소그룹 엠씨 역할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하고요. 어, 그리고 다 한 바퀴 돌고 나면은 패스하실 분들 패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또 내 삶 속에 적용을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아, 지금 열두 시 이십삼 분인데요. 앉은 상태에서 의자만 조금씩 돌려서 열두 시 오십오 분까지 한 삼십 분 정도입니다. 오십오 분까지 나눔을 하고 찬양하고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칠 겁니다. 자, 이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